그리고 주환이
있는 거 알고 나 약간 반전 식스센스 진짜 나 깜짝 놀.
아니야, 주환이 그리고 주환이
있는 거 알고 나 약간 반전 식스센스 진짜 나 깜짝 놀.
아니야, 주환이 저번에 얘기 넌 통수 한번 했었잖아.
아,
음.
이렇게 보니까 좀 보이는구나.
근데 알고 나서 왜 말을 안 했다니까 계속.
아.
알람 꺼놨어.
하긴 엄마 전화기도 수신 차단해뒀는데 뭐.
너 나 차단해놨지.
아니요.
너 왜 내가 전화하면 안 받아?
타이밍이 그랬던.
웃기지 마. 너 아빠가 전화했을 때 바로바로 한 번 해봤더니.
너 아빠랑 엄마랑 같이 있을 때 전화한 거야. 너 아빠가 전화하면 받고, 그리고 아빠가 끊자마자 내가 전화하면 또 안 받고, 그리고 또 아빠가 전화하면 또 받고.
네. 저도 알아요. 그게 우연이라니까요.
그러면 평소에는 왜 안 받아?
아니, 제가 원래 소리 못 듣잖아요.
그러니까 나만 그런 거야? 내 번호만?
근데 바로 집 가는데 가서 말씀드리면 되니까.
약간 두 분은 감정 억압형 부모이긴 해요. 감정 억압형 부모이긴 해요.
음.